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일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월요만나 함께 하겠습니다. 성경은 종종 신박하고 기발한 방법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사야 사십 장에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방법 중 청각을 이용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특별히 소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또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오늘 말씀해 보니 삼 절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육 절에도 보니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구 절에도 말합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삼, 육, 구 절에서 소리가 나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듣는 것으로 시작해서 듣는 것으로 끝나기도 하는데요. 어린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어머니의 음성으로 인생을 시작하듯이, 세상을 열듯이 우리에게 소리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들려주셔야 할 말씀을 소리와 음성으로 선포해 주시고 고음감각적으로, 특별히 청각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어야 할 소리, 또 듣지 말아야 할 소리를 본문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들어야 할 소리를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의 소리, 위로의 소리가 전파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외치라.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의 때가 끝났으니 너희는 위로하라 라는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그 종됨, 죄, 쇠사슬에 얽매여서 자유하지 못했던 과거는 끝났으니 이제 너희는 자유함을 선포하고 위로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삼 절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지금 어디에 소리가 외쳐지고 있습니까? 광야입니다. 사막과 광야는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 어쩌면 드라이하기 짝이 없어서 참 밋밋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광야와 사막에 하나님의 소리가 있어서 대로가 열리고 또 새로운 길이 시작된다, 이렇게 선포되어지고 있네요. 뿐만 아니라 본문은 칠 절에 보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그리고 그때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이렇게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 광야와 사막 같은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 세상에 살거나 혹은 우리를 낙담하게 하는 소리에 무너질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소리를 선포해 주십니까? 위로의 소리, 또 새로운 길, 대로를 여신다는 회복의 소리를, 생명의 소식을 열고 계신 것이죠. 사망의 그림, 그림자가, 음침한 그림자가 밀려오는 그 소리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생명의 소식, 복음의 소식을 선포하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무슨 소리를 듣고 하루를 살게 될까요? 때로는 마음이 무너지는 절망의 소리, 또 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원망의 소리가 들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 생명의 소리를 잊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어, 기도하고 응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과 생명의 소리로, 생명의 소식으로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을 울리시는 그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우리의 마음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